오늘의 말씀 이사야서 33장 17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다시 한번 왕의 장엄한 모습을 볼 것이며 백성은 사방으로 확장된 영토를 볼 것이다. 너는 지난날 무서웠던 일들을 돌이켜보며 격세지감을 느낄 것이다. 서슬이 시퍼렇던 이방인 총독, 가혹하게 세금을 물리고 무리하게 재물을 빼앗던 이방인 세금 징수관들, 늘 너의 뒤를 밟으며 감시하던 정보원들 모두 옛날 이야기가 될 것이다. 악한 백성, 곧 내가 알아듣지 못하는 언어로 말을 하며 이해할 수도 없는 언어로 말하던 그 악한 이방인을 다시는 더 보지 않을 것이다. 우리가 마음껏 절기를 지킬 수 있는 우리의 도성 시온을 보아라. 옮겨지지 않을 장막 예루살렘을 보아라. 우리가 살기에 얼마나 안락한 곳인가. 다시는 옮겨지지 않을 장막과도 같다. 그 말뚝이 영원히 뽑히지 않을 것이며 그 줄이 하나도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거기에서는 주님께서 우리의 능력이 되시니 그곳은 마치 드넓은 강과 시내가 흐르는 곳 같겠지만 대적의 배가 그리로 오지 못하고 적군의 군함이 들어올 엄두도 못 낼 것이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재판관이시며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법을 세워주시는 분이시며 주님께서는 우리의 왕이시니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시다. 그리로 들어오는 배마다 돛대줄이 느슨하여 돛대를 똑바로 세우지 못하고 돛을 펴지도 못할 것이다. 우리는 많은 탈취물을 얻을 것이다. 다리를 저는 사람들까지도 많이 탈취할 것이다. 거기에서는 아무도 내가 병들었다고 말하지 않겠고 거기에서 사는 백성은 죄를 용서받을 것이다.
한 메디컬 드라마에서 차트를 정리하는 레지던트가 고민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전에 한 산모에 대해서 차트를 기록한 내용에는 이미 태아는 가망이 없고 이것을 산모에게 통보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산모가 눈물로 도움을 청해서 새롭게 배정된 담당의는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산모에게 보이는 긍정적인 징후를 살펴보고 태아를 살리기 위해 노력하자고 말합니다. 그리고 다시 작성된 차트는 같은 산모임에도 순산을 할 수 있는 희망이 보이는 내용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같은 사람이 같은 날 같은 산모를 보면서 너무나 극적으로 달라진 내용을 놓고 차트를 기록한 사람 스스로 놀라며 고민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우리는 삶 속에서 관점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물이 절반밖에 안 남았는지 절반이나 남았는지 같은 사실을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 긍정적 혹은 부정적으로 보게 되는 것의 중요한 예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의 구주이시며 왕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예전에 세상의 도움을 바라보고 세상의 관점에서 바라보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하나님의 심판으로 소멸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남은 이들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아름다움 가운데에서 보고 광활한 땅, 안정된 처소인 예루살렘을 바라볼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을 우리의 삶의 형편이 완전히 바뀐 것으로만 생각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형편도 변화시키시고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남은 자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삶의 현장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선으로 바라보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태초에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있을 때에 동산의 형편이 변화되지 않았음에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후에 눈이 밝아져서 다른 관점으로 보게 되었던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결핍되게 하지 않으셨지만 그때 아담과 하와가 눈이 바뀌면서 부끄럽게 여기고 숨었던 것은 죄로 인해 보는 관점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하시는 날에는 우리의 보는 눈이 다시 바뀌어서 모든 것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너무나 부정적인 시선이 많은 시대입니다. 상대적 박탈감으로 미움과 시기와 불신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일반화되어 버린 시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이 아닌 우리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또 우리의 관점을 변화시키면 지금 이 순간부터 아무것도 변하지 않은 삶의 현장이 완전히 새롭게 보일 것입니다. 오늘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드립니다.